자, 두 번째 강의 파트 쓰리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대화 세 개, 자, 아홉 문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오, 십육, 십칠부터 보겠습니다. 자, 파트 쓰리하고 사는 그 고득점을 받으시려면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듣는 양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베이스가 없고 처음에 이렇게 토익 시작하자마자 시험장에 가서 이제 실제 한번 토익을 치르시고 나면 파트 쓰리, 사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를? 정신이 너무 없어요. 집중, 집중도 안 되고 어, 저도 막 매달 두 번 시험을 봐도 파트 사에 넘어갈 쯤 되면 한 삼십오 분쯤 지난 시점이 되면 아, 이번 상황 이러면 한숨이 나옵니다. 막 이거 언제 끝나 지금? 굉장히 집중하고 풀어야 되거든요. 누구, 누구나 다 아, 만점을 받는 저라도 어, 그렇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걸린다. 인내심을 조금 가질 필요가 있다. 이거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기본 청취력이 쌓인 다음에 아, 내가 시험지를 살짝 살짝 보면서도 문제를 풀 정도의 여유가 생겨야 돼요. 그거는 기본 청취력으로부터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눈 질끈 감고 다 듣고 풀고 이렇게 해서는 고득점이 안 나와요. 시험장에서 고사장에서 아무도 그렇게 풀지 않습니다. 이미 녹음 거의 끝나면 뭐 일, 뭐 몇 번 읽어주고 몇 번 읽어주고 고, 바로 시작되면 거의 다 넘겨요. 다 다음 걸로. 그렇게 풀고 있는 거죠. 다. 전국의 모든 토익 엘씨 선생님들이 그렇게 가르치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러니까 미리 읽어놓고 정보를 노려서 듣고 그 다음에 들으면서 살짝 시험지의 정답을 마킹할 정도. 색칠까지 답안지 이렇게 칠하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시험지 체크 정도까지 하는 정도 여유가 생겨야 돼요. 시선을 약간씩 돌리면서. 그렇게 해야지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문제와 선택지가 사전에 주어지잖아요. 토익이라는 시험은. 그러면 그 사전 정보는 청취를 하기에 앞서 어떤 내용이 들릴 것인가를 예측하게 해주는 매우 유용한 자료예요. 그리고 어떤 정보를 내가 잘 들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매우 또 중요한 정보이고, 듣기 활동은 시험이란 상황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여러분 저와 만나서 얘기를 하더라도 어, 이 사람 만나서 뭔가 어떤 맥락이 있잖아요. 무슨 얘기를 할 것이다. 그러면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사실 들어요. 사람은. 하물며 시험이라고 하면 더 그렇죠. 그래서 그 뭘 잘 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들어야 될 정보가 어느 순서로 어디쯤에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게 뭐예요? 문제와 선택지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드시 사전에 숙지하고 그다음에 음성 파일을 들어야 현명한 문제풀이죠. 사전에 정보 이만큼 줬는데 이거를 하나도 안 보고 하, 듣고 풀고 시간 다 잡아먹고 또 다음 거 시작하면 또 아무것도 없이 쭉 듣고 이렇게는 매우 매우 현명 어리석은 문제풀이법이다. 그거는. 그래서 미리 먼저 읽고 그리고 들으면서 살짝 시험지에 표시, 아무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시험지에 막 낙서해도 크게 문제가 될 거 없어요. 나중에 다 소각시켜요. 그냥 시험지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풀어가세요. 그러니까 거기까지가 돼야지 Part three and four 이 두 파트에서 고득점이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아직 그 단계까지 가신 분들은 조금 더 연기, 연습을 하시고 아직 엄두도 못 내겠다, 조금만 뭐 시간, 시선을 돌려도 뭐 듣기가 안 된다 이런 분들은 기본 청취력이 아직 많이 부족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위치를 알고 이제 이걸 올, 끌어올리시면 되죠. 자, 그럼 팁을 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오 번 보죠. 자, What problem with Lincoln Printing does the woman mention? 자, Lincoln Printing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정보를 사전에 주어졌잖아요. 자, 여기 나올 텐데 아마도 뭐 인쇄업체겠죠. 자, 여기에 여자가 어떤 문제를 언급하느냐. 그러니까 얘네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럼 누가 얘기할 거예요? 여자가 얘기하겠죠. 그리고 이게 몇 번 문제예요? 첫 번째 문제죠. 그러면 첫 번째 대사가 여자이고 여자 바로 거기서 얘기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순서대로 단서 나옵니다. 어김이 없어요. 십육 번 What does the man suggest? 남자가 제안한 게 무엇입니까? 아, 그러면 여자가 문제를 언급하고 남자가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뭔가 제안을 하겠구나. 이렇게 예측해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십칠 번에 Why is the one woman unable to follow the man's suggestion? 여자는 왜 남자의 제안을 따를 수가 없습니까? 어, 뭔가 제안을 했는데 그 제안을 실행할 수가 없는 거겠죠. 그 이유를 여자가 얘기하겠다. 자, 이렇게 사전에 읽으시면서 예측하고 듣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만 꾸준히 훈련하시다 보면 문제를 시험장에 가서 쫙 읽으시면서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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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구나라는 게 예측이 돼요. 가봅시다.
Ivan, do you have time to run an errand for me? I need to get some flyers printed at Lincoln Printing.
나오네요.
Ivan, do you have time to run an errand for
자, Ivan 이게 남자 이름이고 자, do you have time to run an errand? 표현 챙겨가시고 errand가 심부름, 누굴 대신해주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주로 run이라는 동사가 쓰입니다. Run an errand. 여러 개면 run errands라고 하기도 하고 뭐 go on an errand라고 하기도 하고 do an errand라고 하기도 했는데 run이 가장 잘 짝꿍을 이루는 단어예요. 그래서 run an errand 이렇게 묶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좀, 내 대신 일 좀 해줄래 이거예요. 심부름 좀 해줄래?
me? I need to get some flyers printed at Lincoln Printing.
자, I need some, I need to get some flyers printed at Lincoln Printing. 자, Lincoln Printing에서 내가 전단지 좀 인쇄를 할 필요가 있거든.
But the business only accepts files in person.
자,
But the business only accepts files in person.
자, 그러니까 이거 막연하게 듣는 게 아니라 여자가 Lincoln Printing에 대해서 언급하는 문제가 무엇이냐, 이걸 내가 사전에 숙지했기 때문에 이 정보가 중요한 정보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게 들어와야 하고.
But the business only accepts files in person.
자, but the business 업체죠. Only accepts files in person. 파일을 in person은 편지나 서신 이런 거 말고 직접 이런 뜻입니다. 직접 받기만 해요.
You can't upload them to their website.
자, you can't upload them to their website. 웹사이트에 업로드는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인쇄소에 요즘엔 다 어, 이 hard copy를 갖고 가는 경우가 없잖아요. 그냥 유에스비 갖고 와서 이거 인쇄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온라인 이메일로 쏴도 되고 해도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안 받는다는 거죠. In person 직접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일을 직접 음, 가져가야 되나 봐요. 그게 뭐. 근데 어쨌든 간 유에스비에 담아가거나 아니면 뭐 하겠지 하겠습니다만 인쇄를 하는 거니까 어쨌든 간에.
자, 이제 문제로 언급됐어요. 그래서 온라인상으로 오더가 안 되는 거죠. 직접 가야 된다는 걸. 자, 그래서 십오 번 답이 C. It does not accept orders online. 온라인으로 주문을 받지 않는다. 이게 답이 됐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hat's inconvenient.
That's inconvenient. 이제 동감하면서 어, 이거 불편하네요.
Why don't you research some other printing companies in the area to find one that has the services you need?
됐죠? 좀 긴 문장이지만 역시 사전 정보가 있었죠. 자, 남자가 무엇을 제안합니까? 근데 why don't you라는 표현이 나왔으니까 단서로 딱 연결되는 표현이잖아요. 제안하고 있죠.
Why don't you research some other printing companies in the
자, why don't you research some other co- printing companies? 다른 인쇄소를 좀 조사해 보는 게 어때요?
Why don't you research some other printing companies in the area to find one that has the services you need?
자, 지역에 자, to find one that has the services you need. 당신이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업체를 찾기 위해서 자, 지역에 있는 다른 인쇄소를 알아보는 게 어때요? 이렇게 이제 제가 우리말로 거꾸로 좀 매끄럽게 번역을 해드렸지만 실제 여러분들 의미 파악할 때는 자, 해보는 게 어때요? 조사를 some 다른 어, 인쇄소를 그래서 찾아보세요. 당신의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순서대로. 직청직해를 하셔야 되는 거죠.
I wish I could.
음, 그랬, 할 수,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정답 확인하고 자, 그래서 남자가 제안하는 것은 looking into other businesses. A번이 답이 되는 거죠. Look into, 조사하다. 앞에 이제 대화에서는 research로 등장했었고요. 음, 십육 번 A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랬으면 좋겠어요.
I wish I could.
저도 다른 인쇄업체를 알아봤으면 좋겠는데
But, unfortunately,
나오겠죠. 하지만 안타깝게
we're locked into a contract with Lin-
자, we are locked into a contract.
We're locked into a contract with Lincoln Printing until the end of the year.
자, with Lincoln Printing until the end of the year. 월 말까지 린, Lincoln Printing하고 자, 계약서와 함께 locked, 잠겨버렸어요. 당연히 이 정도는 여러분들 유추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be locked into a contract. 계약서 안으로 딱 잠겨버렸어요. 누구와 함께? 그러면 그 사람과 계약으로, 그죠? 어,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상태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아, 걔네랑 계약이 묶여가지고 안 돼. 그 풀지 않으면 다른 데랑 어, 뭐 이렇게 계약 체결할 수가 없어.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이렇게 be locked into a contract 이런 표현이 사전에 딱 하나의 어떤 표현으로 검색되진 않지만 쓰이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왜 여자가 남자의 제안을 따를 수가 없느냐? 자, D번에 A contract is still in force. 이 표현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In force 하면 법규나 규칙 뭐 이런 것 등등이 시행 중인 이런 뜻이에요. 아직 힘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계약서가 여전히 유효하다, 시행 중이다. 이제 계약이 끝난 다음에래야 다른 또 인쇄업체하고 이제 일을 진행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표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십육, 십칠. 자, 이렇게 봤고요. 자, 그러면 전체 대화 다시 한번 듣고 정리하겠습니다.
Questions fifteen through seventeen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Ivan, do you have time to run an errand for me? I need to get some flyers printed at Lincoln Printing, but the business only accepts files in person. You can't upload them to their website.
That's inconvenient. Why don't you research some other printing companies in the area to find one that has the services you need?
I wish I could, but unfortunately, we're locked into a contract with Lincoln Printing until the end of the year.
자, 다음 대화로 가볼까요? 자, 십팔, 십구, 이십입니다. 자, 삼 인 대화입니다. With three speakers. 자, eighteen. What kind of business is the woman most likely calling? 전화를 여자가 걸죠? 여자가 어느 업체에다 전화를 걸 겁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자가 일하고 있는 회사의 정체예요. 어, 헷갈리시면 안 되죠. 음, 그래서 the woman most is calling what business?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남자가 일하는 곳이에요. 음. 자, 십구 번에 Why is the woman surprised? 여자가 왜 놀랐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고요. 자, 이십 번에 What will the woman be asked to provide? 여자는 무엇을 제공하라고 부탁받을 것입니까? 그러니까 좀 더 매끄럽게 우리말로 이제 해석하면, 자, 여자에게 뭘 제공하라고 부탁할 것입니까? 누가? 남자들이 하겠죠. 예, 들어보겠습니다.
Hi, I'm moving to a new apartment on Sunday, March thirty-first.
자, 뭐 한대요?
Hi, I'm moving to a new apartment on Sunday, March thirty-first.
자, 굉장히 막 그 톤이 아주 신나십니다. 그죠? 성우께서.
Hi, I'm moving to a new apartment on Sunday, March thirty-first.
자, I'm moving to a new apartment Sunday, March thirty-first. 자, 삼월 삼십일 일 일요일에 제가 새 아파트로 이사 갑니다.
And I'd like to hire your company.
그 다음에 And I'd like to hire your company.
And I'd like to hire your company.
당신의 회사를 고용, 그러니까 이용하고 싶습니다. 자, 이사 갈 때 이용하는 회사가 어디예요? 그렇죠. Moving company. 음, 이삿짐 회사입니다. 어, 정답 십팔 번에 A번에 a moving, com- moving company 바로 연결되죠.
And I'd like to hire your company to help transport my belongings.
뒤에 이제 to help transport my belongings. 내 소지품들을 운송하는데, 그러니까 옮기는데 도움을 좀 음, 하려고 어, 도와주, 도와주기 위해서 당신의 회사가 아, 저를 고용해서 이렇게 도, 돕기, 돕게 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All right.
알겠습니다.
That would be seventy-five dollars an hour for a team of two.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액을 얘기했죠.
That would be seventy-five dollars an hour
자, that will be seventy-five dollars an hour, hour, 한 시간에 칠십오 달러입니다.
for a team of two.
자, for a team of two. 자, 두 명으로 이루어진 팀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 이삿짐 직원들 두 명 파견되고요. 그러면 칠십오 달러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Oh, is that correct?
자, 여자 놀랐죠?
Oh.
Oh, 자, <laughs> surprise 했습니다.
Oh, is that correct?
Is that correct? 어, 그게 맞아요?
I read on your website that it's fifty dollars an hour.
이렇게.
I read on your website
자, I read on your website. I read, read죠, read. I read on your website. 웹사이트에서 읽었는데
that it's fifty dollars an hour.
자, it's fifty dollars an hour. 한 시간에 오십 달러라고 제가 읽었는데요. 웹사이트에.
I'm new here, so let me just check.
어, 여기서 자, 정답 먼저 확인하고요. 자, I'm new here. Just let me just check. 이제 확인해 보겠다고 했는데 자, 여자가 놀란 건 뭐예요? 금액이 다른 거죠. 자기가 안 것과 더 비싼 거잖아요. 자, 그래서 C번 A service costs more than expected. 자, 기대했던 것보다 서비스가 용역이 더 비용이 많이 나간다. 그렇죠? 좀 더 비싸게 나왔어요, 지금. 자, 십구 번에 그래서 C 답이 되겠고요.
Mister Dalton, I have a customer on the phone wondering about the charge for a two-person team.
자, 그 다음에 전화 받는 이제 남자 한 명이 다른 남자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제 여기서 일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Dalton이라고 물어보고요.
Mister Dalton, I have a customer on the phone
자, I have a customer on the phone. 지금 전화 걸고 있는 제 주 고객이 있는데요.
wondering about the charge for a two-person team.
자, wondering about the charge for a two-person team. 두 명으로 이루어진 팀에 대한 청구 금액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자, 고객이 지금 전화 좀 하고 있거든요. 물어봤어요.
The hourly rate is fifty dollars on weekdays and seventy-five dollars on weekends.
자, 어디에서 오해가 생긴 거죠?
The hourly rate is
자, the hourly rate. 자, 시간당 금액은
The hourly rate is fifty dollars on weekdays
fifty dollars on weekdays. 자, 주중에는 오십 달러예요.
and seventy-five dollars on weekends.
And seventy-five dollars on weekends. 주말에는 칠십오 달러입니다. 아까 언제 이상하다 그랬어요? Sunday, March thirty-first 였어요. 자, weekends죠. 어.
Do you know how large of a job it will be?
자, 그다음에 do you know how large a job, a job it will be? 자, 그게 얼마나 큰 일이 될지, 그러니까 날 이삿짐의 양이 어느 정도 될지 알아요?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she didn't say.
She didn't say.
어, 저기 고객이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I'll ask her for a list of the things she has.
하고
I'll ask her for a list of the things she
자, I'll ask her for, 그죠? 그녀에게 부탁할 거 요청하겠습니다.
I'll ask her for a list of the things she has.
뭘요? A list of things she has. 그녀가 갖고 있는 물품의 목록을 제가 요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어요. 그럼 여자는 아마도 어, 여자, 여자는 자, 뭐를 제공하라고 부탁을 자, 요청을 받을 거예요? 그렇죠. 물어보겠죠. 음. List of things you have. 그러니까 belongings, 갖고 있는 소지품이, 그러니까 운수, 우리가 이제 이동해야 될 게, 아, 옮겨야 될 게 뭐냐 이거죠. 자, 그래서 그걸 풀어놓은 것이 이십 번 D, a list of items, 물품의 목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사와 관련된 대화문이었네요. 자, 이렇게 십팔, 십구, 이십 음, 살펴봤고요. 자, 전체 대화 다시 한번 듣고 정리하겠습니다.
Questions eighteen through twenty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with three speakers.
Hi, I'm moving to a new apartment on Sunday, March thirty-first, and I'd like to hire your company to help transport my belongings.
All right, that would be seventy-five dollars an hour for a team of two.
Oh, is that correct? I read on your website that it's fifty dollars an hour.
I'm new here, so let me just check. Mister Dalton, I have a customer on the phone wondering about the charge for a two-person team.
The hourly rate is fifty dollars on weekdays and seventy-five dollars on weekends. Do you know how large of a job it will be?
She didn't say. I'll ask her for a list of the things she has.
자, 다음 자, twenty-one through twenty-thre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자, 이십일, 이, 삼입니다. 자, 문제 보죠. twenty-one. Where is the conversation taking place? 대화 장소가 어디입니까? 이렇게 나왔고요. twenty-two. What kind of business does the man work for? 남자는 어떤 회사에서 일을 합니까? 이십삼 번에 How would the man like to be contacted? 여자는 연락, 남자는 연락을 어떻게 받기를 원합니까? 그러니까 남자는 남자에게는 어떻게 연락하면 되는지를 묻는 거죠. 남자가 어떤 식으로 연락을 받으면 어떤 방법으로 연락받기를 원하는지를 물었으니까 들어보죠.
Excuse me, do you know what time the next session starts? Do you know what time the next session starts?
자, do you know, uh, do you know when the, uh, do you know what time the next section start? 자, 다음 일정이 언제 시작하는지 아세요?
There wasn't a program in my welcome packet.
이렇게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Excuse me, do you know what time the next session starts?
음, session, 아까 제가 section이라고 읽은 것 같아서 session이죠. Session은 일정이에요. 어떤 일정, 활동의 일정. 주로 어디 많이 나와요? 뭐 하나 하고 또 있고 또 있고, 뭐 워크숍이나 컨퍼런스나 세미나 같은데 하나 오전에 뭐 한, 한 타임 있고 또 타임 있고 일정 각각의. 그래서 첫 번째는 뭐 영어 듣기에 관한 뭐 비법 세미나, 그다음에 독해 세미나, 뭐 세미나 막 이렇게 워크숍 있다 그러면 그거 하나가 다 세션이에요. 세션 하나하나가. 자, 그래서 다음 일정이 언제 시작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해석한 거예요.
There wasn't a program in my welcome packet.
자, it wasn't, uh, there wasn't a program in my welcome packet. 자, packet이라는 건 정보 꾸러미예요. 그러니까 어디 갔을 때 관련돼서 행사나 이런 거 할 때 환영합니다 하고 이제 행사 진행이나 이런 관련된 필요한 정보를 묶어놓은 정보 꾸러미예요. 자, 그 welcome packet에 프로그램이 없었거든요.
Let's see.
한번 봅시다.
It starts in about ten minutes.
자, it starts in about ten minutes. 한 십 분 정도 후에 시작합니다.
Are you learning a lot from this marketing workshop so far?
자, 그런데
Are you learning a lot from this marketing workshop?
자, are you learning a lot from this marketing workshop? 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하죠.
Are you learning a lot from this marketing workshop so far?
음, are you learning a lot? Are you learn?
다시 볼게요. Are you learning a lot from this marketing workshop so far? 이렇게 <laughs> 흉내를 냈습니다. 영어 발음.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 마케팅 워크숍에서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있으신가요? 음, 됐죠. 음, 그러니까 마케팅 워크숍에 온 겁니다. 자, 대화의 장, 대화의 장소는 이십일 번에 C at a training workshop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연수 워크숍. 자, 해결하고.
Yes, I'm glad I signed up.
자, yes, I'm glad I signed up. 자, 신청한 걸가 다행이에요. 잘 됐습니다.
Me too.
저도 그래요.
I work for T M Solutions. I work for T M Solutions.
자, 티엠 Solutions만 듣고는 어떤 회사인지 몰라요.
We supply electricity generated by solar farms and we're working on expanding into this area.
자, 여기.
We supply electricity.
자, 뭐 한대요? We provide, 뭘 제공해요?
We supply electricity.
Electricity, 전기를 제공해주는 업체예요. 우리나라는 한전 외에 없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게 민영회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문화마다.
We supply electricity generated by solar farms
근데 generated by solar farms 조금 생소하죠. solar farm이라고 우리도 해요. 자, 사막 같은 넓은 지역에서 태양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하는 시설입니다. 그러니까 사막 같은데 이제 그 태양 패널, solar panel을 쫙 시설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전기를 어, 얻어내서 그거를 이제 공급하는 거죠.
and we're working on expanding into this area.
And we are working on expanding into this area. 그 다음에 이 지역으로 이제 확장하는 저희가 자, 애, 확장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 회사는 어떤 전기를 어, 그죠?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음, 그러니까 네 개 선택지 중에서 B의 an energy supplier, 음, 에너지 제공업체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자, 이십이 번 B가 되겠고요.
That's great.
음, 어, 훌륭하네요.
You know, my company is always looking for ways to reduce our environmental impact.
자, our com- uh, my company is always looking for ways to reduce our environmental impact. 환경에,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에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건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항상 그걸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찾고 있거든요.
I'd be happy to send someone over to assess your property. Let me give you my business card.
이렇게 얘기합니다.
I'd be happy to send someone over to assess your property.
자, I'll be happy to send someone to assess your property. 자, 무슨 얘기예요? 자, 어떤 마케팅 워크숍에서 만났는데 이렇게 solar 그 태양 에너지로 그 만들어진 전기를 제공하는 업체에서 일하는 사람이 여자를 만났어요. 그래서 여자가 우리 회사도 항상 그렇죠? 에너지를 덜 쓰게 음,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려고 노력한다니까 그랬더니 딱 assess는 평가다 의 뜻이죠. 당신의 property는 뭐예요? 여기서는 막연하게 부동산이 아니라 건물이죠. 당신의 건물을 누군가를 제가 보내서 기꺼이 평가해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절약할 수 있을지, 그다음에 자기네 회사가 어떻게 하면 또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을지 이거를 이제 평가해 보겠다는 거죠.
Let me give you my business card.
제가 명함 드릴게요.
Please call my office when you're...
근데 어떻게 해요?
Please call my office. Please call my office.
Please call my office. 우리가 필요한 정보는 이거잖아요. 어떻게 연락을 받고 싶어하는 남자가 전화하라 그러니까 전화로 받고 싶어하는 거죠.
Please call my office when you're ready to set something up.
자, when you're ready to set something up, 뭔가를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잡을 그런 이제 준비가 되면 사무실로 저에게 연락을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여, 남자는 전화로 전화 연락을 받고 싶어합니다. D by telephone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이십일, 이, 삼 음, 세 번째 대화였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대화 다시 한번 듣고 정리해 보세요.
Questions twenty-one through twenty-thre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Excuse me, do you know what time the next session starts? There wasn't a program in my welcome packet.
Let's see. It starts in about ten minutes. Are you learning a lot from this marketing workshop so far?
Yes, I'm glad I signed up.
Me too. I work for T M Solutions. We supply electricity generated by solar farms, and we're working on expanding into this area.
That's great. You know, my company is always looking for ways to reduce our environmental impact.
I'd be happy to send someone over to assess your property. Let me give you my business card. Please call my office when you're ready to set something up.
자, 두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세 번째 강의에서 Part 쓰리 나머지 세 개 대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